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택은 스스로 자기 자신이 홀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혼이 가지고 있는 존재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영혼은 스스로 존재하는 개별적 존재입니다. 그 누구도 그 영혼이 결정하고 선택하는 것에 대하여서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결정은 홀로 하는 것입니다. 물론 도움을 줄 수 있고 조언할 수 있고 옆에서 함께 할 수는 있지만 결정은 홀로 해야 하는 몫인 것입니다. 이것은 스스로 존재하는 절대적인 존재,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스스로 존재하는 절대적 존재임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 존재의 본질이며 하나님이 존재하는 방식임을 말씀하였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십니다. 스스로 존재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결정하시고 선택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이 결정한 것에 대하여 책임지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의지를 주신 것이죠. 이것이 영혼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것입니다. 영혼에게 주신 가장 특별한 능력이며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가장 특별한 사람을 구별하고 영혼을 구별하는 존재의 본질이며 방식인 것이죠.